십. 사람을 닫는 말 그릇이 되자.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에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게 하십시오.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주옥 같은 명대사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 누구나 각자의 바둑을 두고 있다. 자칫하면 나만 치열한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각자만의 치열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각자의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비슷한 말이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진실이 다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미치고자 한다면 그가 가진 진실에 먼저 접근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진실이 만들어진 환경과 뿌리를 함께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의 진실을 밀어넣기 전에 다른 이의 진실에 귀 기울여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상대방이 보인 이해할 수 없는 정서적 거부를 설명하는 지점을 발견하게 되고 그의 욕구와 기대, 목표 등도 함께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살아온 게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지향하는 목표도 상처받는 지점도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의 시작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저희들은 경쟁 시대, 남을 밟고 올라서야 하는 그런 시대에 살다 보니 인간관계도 그렇게 맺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씨름과 같습니다. 씨름에서 두 사람은 동지가 아니라 적입니다. 서로의 힘과 기술을 겨루어 승자와 패자를 가릅니다. 그 관계에서는 한 명이 이기면 나머지 한 명은 반드시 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아내와 함께 왈츠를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신문에 난 광고를 보고 같이 가서 배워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전형적인 한국 남성이라 처음에 무척 쑥스러웠지만 가정의 평화를 위해 못 이기는 척 따라갔습니다. 한 달간 왈츠를 배우면서 귀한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왈츠는 동행입니다. 버티지 않고 함께 갑니다. 파트너가 앞으로 몇 걸음 나오면 상대방은 그만큼 물러서서 균형을 맞춥니다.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보조를 맞추고 한 명이 화려한 동작을 구사할 때 나머지 한 명은 그가 쓰러지지 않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남자의 역할이 컸습니다. 마음껏 여자가 춤을 출 수 있도록 남자가 잘 버텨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아름다운 선율에 맞추어 하나의 스토리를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과 씨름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왈츠를 추어야 합니다. 동행을 해야 합니다. 이런 동행을 위해서는 그 사람도 치열한 바둑을 두고 있다는 것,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라는 책을 쓴 브로니 웨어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수년간 내게 상처를 주었던 말들도 그 말을 내뱉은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었다. 말들은 그들의 상처에서 나온 것이었다. 그들은 몇십 년 전에는 아름답고 순수한 존재였다. 특정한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시간들이 있었다. 하지만 내가 사랑하지 않고 심지어 미워하기까지 한 것은 그들이 아니라 내게 상처를 준 그들의 행동과 말이었다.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여전히 본래의 순수함이 남아있다. 단지 삶의 고통을 겪으면서 흐려져 잘 보이지 않을 뿐이다. 내가 아직 기억하고 있는 아픈 말들, 나를 겨냥한 채 작정하고 내뱉은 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도 나처럼 자신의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지 못한 상태에서 누군가의 관계를 맺고 있는 상처 많고 두려움 많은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나처럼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어서 또는 사랑한다는 이유로 준비되지 않은 말을 서둘러 꺼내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투르고 또 한참 서툴었던 것입니다. 말은 잘합니다. 어릴 적에 나는 잘하게 하는 말을 많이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듣지 못했다고 해서 다른 이에게 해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내면의 상처 많은 어린아이를 숨겨두고 살 수도 있었지만 그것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디기는 했지만 조금씩 성장했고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던 세상에서 빠져나와 주변을 돌아볼 만큼 넓어졌습니다. 어떻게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른 세상을 보게 됩니다. 나와 같이 고통받았던 사람들, 아니 심지어 나보다 더 큰 고통 속에 있었던 사람들을 보며 내가 보지 못했던 각자만의 치열한 인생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남미의 신학자인 구스타보 구에레즈는 남의 손을 씻다 보면 내 손도 따라서 깨끗해지고 남의 귀를 즐겁게 해주다 보면 내 귀도 따라서 즐거워진다. 남을 위해 불을 밝히다 보면 내 앞이 먼저 환해지고 남을 위해 기도를 하다 보면 내 마음이 먼저 밝아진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을 담는 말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을 많이 담기 위해서는 먼저 비워야 할 것입니다. 말 그릇이 먼저 비우면 비울수록 사람을 더 채울 수 있게 되어 상대방에게 기쁨과 위로와 소망을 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